안녕하세요. 맥가이버 에디터 엘입니다. 이번 제품은 여행용 핸디 다리미인데요. 이름은 니드 스팀 다리미입니다.
디자인 되게 독특하네요. 제가 알고 있던 다리미랑은 다른 것 같아요.
그렇죠. 저도 처음에 디자인이 정말 독특하다고 생각했는데 쓰다 보니까 정말 실용적인 느낌이 크더라고요.
그런데 어떻게 다리는 거죠? 상상이 좀 안 되는데.
처음 쓰시면 많이 당황하실 수 있는데요. 저처럼 해보시면 훨씬 편하게 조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알약 모양처럼 보이는데요. 제일 먼저 아랫부분을 이렇게 빼주시고요. 다음으로 이 부분이 손잡이가 될 부분이고요. 마지막 여기가 스팀 분사구입니다. 먼저 이 부분을 왼쪽으로 회전해서 열면서 위로 당기시고요. 위로 당근 다음 다시 오른쪽으로 잠궈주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잠긴 부분에 버튼이 일치하게 되면 이 손잡이를 꽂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탈칵 하고 들어가는 소리가 나면 이제 조립이 거의 다 된 거고요. 마지막으로 여기 스팀 분사구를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
생각보다 간단하네요. 그러니까 스팀 다리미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.
네, 여행용이라서 용량이 한 80ml 정도 되거든요. 이 정도면 한 벌에서 세 벌까지 다릴 수 있으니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프리 볼트여서 국내에서도 쓸 수 있지만 국외에서도 어떤 볼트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쓰실 수 있거든요. 무게감은 한 750g 정도 되니까 일반 다리미보다는 훨씬 가볍다고 할 수 있겠네요.
쓰면서 좋았던 점은 있을까요?
아무래도 디자인이 정말 제 취향에 딱 맞았는데요. 화이트는 정말 깔끔한 디자인이죠. 그리고 핑크는 여심을 저격하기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다리미가 이렇게 예쁠 수 있나 싶기도 하고요.
컬러가 진짜 예쁘네요.
네, 그리고 또 파우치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여행할 때 이 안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되는데요. 그리고 스팀 다리미를 쓰시다가 중간에 팔이 아프거나 해서 세워두실 때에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세워져 있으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. 스팀은 이 분사구 크기 대비 정말 많이 나오고 또 끊김없이 일정하게 나오니까 사용하기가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.
그런데 케이블은 길이가 충분할까요? 다리미를 쓸 때 생각보다 케이블 길이도 중요하더라고요.
네, 케이블도 생각보다 긴데요. 이렇게 보이지만 이게 다 펼치면 1.8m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관을 위한 전용 스트랩도 있으니까 이렇게 말아서 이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.
직접 다려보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? 다리미로서의 기본기가 충분할까요?
기대를 안 했는데 의외로 괜찮았거든요. 손잡이가 있으니까 뜨겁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세워서 간편하게 다릴 수 있으니까 그 점에서 굉장히 편리하죠. 그리고 굳이 여행을 안 가더라도 아침에 이렇게 급하게 옷을 다릴 필요가 있을 경우에 금방 이렇게 준비가 되니까 사용해 보실 수 있죠. 또 스팀이라 그런지 심한 주름까지도 이렇게 오래 대고 있으면 펴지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어요.
그러면 누구에게 괜찮은 제품일까요? 꼭 여행을 떠날 때만 유용할까요?
아무래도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 더 유용하겠지만 또 다리미가 있어도 간편하게 다릴 제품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오늘은 너무 큰 다리미가 싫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작고 귀엽고 실용적인 니드 스팀 다리미를 가져왔는데요. 가격도 40,000원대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죠. 다리미가 있는 저도 이 다리미를 왠지 더 자주 찾게 되는데요. 이 제품을 한번 알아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. 이상 맥가이버의 핵심 요약 리뷰였습니다.